편한 분위기에서 나오는 그 선생님과의 소통이 더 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서 비슷한 수업을 받으니까 답답했는데 이렇게 생기니까 새로운 것도 배우니까 훨씬 좋았어요.
훨씬 재밌고요.
애들이랑 같이 앉아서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자유로운 분위기 때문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창의적인 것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교실에서는 약간 너무 딱딱한데 거기 가면은 바닥에 누워도 되고 편하게 수업해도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에듀테크란 일단은 교육이랑 기술이 합쳐진 단어로 컴퓨터라든지 노트북, 웹캠 이런 다양한 미래 기술들을 이용해서 융합하는 교육을 말합니다. 그래서 일단 아이들이 자유롭게 좀 창의적으로 생각하면서 다양한 프로그래밍, 드론이나 VR 같은 미래 기술을 자유롭게 체험할 수 있는 공간, 아이들이 방과후라든지 교과 융합해서 자유롭게 학교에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바로 저는 미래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공간으로 역사실이라는 공간을 좀 이제 바꿔서 거기에서 에듀테크 시설을 같이 만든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수업 공간으로 지금 활용하고 있는데, 의자가 있고 책상이 있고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다. 자기가 언제든지 옮길 수 있고 또는 앉아서 누워서 편하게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공간이라는 곳에서 애들이 자유를 많이 확보하면서 너무 좋다, 너무 여기서는 다른 것도 해보고 싶어요 하는 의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기존의 교실처럼 선생님이 앞에서 강의하고 학생들은 듣기만 하는 수업이 아니라 사방으로 설치된 이런 스마트 보드를 통해서 학생들과 소통하고 모든 활동을 지원하는 수평적인 관계로 진행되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공간에 대한 재구조, 학생에 대한 주도성이 높은 교육 과정을 통해서 개개인에 맞춘 그런 학교가 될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